섬광 넣어줄 히바나 구합니다. 그럼 이거 슬래치나 이하나가 반쪽 어그로 끌어줘야 될 것 같아.
전 다이빙 들래요.
다이빙 계단 쪽에 있었어.
2, 2, 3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전 다이빙 들게요.
하나만 던져주면 되지.
외부 계단 발이 깨고, 아니 3개다.
Say I'm cold-hearted, but I'm just getting started.
그래야 내가 기다려. 일단 바리케이드 깨봐.
Got my eyes on the target.
그리고 얘들이 풀 테니까.
No, no. Till the battle's won, till kingdom come.
바리케이드 2개다 보임. 가는 중. 나 외부
세 개.
아, 눈이 멀었어.
I'll never run.
이거 횡선다니까.
Best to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기다려봐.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짤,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짤.
Best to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영감 텐트 VIP 지금 앞에 들어가면 되는데.
믿고 그냥 들어갈게.
영감 텐트 VIP 클. 구라 아니고 진짜 클.
야! 아, 선라이즈 도끼는 선 넘네?
저거 당할 거, 나 저거 할 거 같아서 가지고 그걸 안 간 건데.
야, 니가 킴 봐줘, 관리야. 니가 킴 봐주면 되겠다.
VIP 없고, 여기 없고, 영감도 없고, 없고.
다 없어.
뭐야?
VIP 계속 없어.
우리 도깨비 어디 갔어?
아!
물담배 둘이다. 어?
아,
수족관 복도.
도깨비는 옥상 죽었으면 도깨비야.
어, 얘가 짤.
나이스. 모찌도 있었대, 수족관 복도.
물담배 하나.
물담배는 나중에 따줄게. 일단은 먹어.
로비 계단 쪽이라고 생각. 아, 들어왔다. 영감.
야야야,
영감 들어왔어. 앉아서 전진.
영감 입구 쪽.
앉아서 전진.
나이스.
나이스.
썬더버드.
야, 뭐 하나 짤.
나이스.
물담배 짤.
걔 모찌야.
아,
이거 모찌야.
옆을 박았는데 지금 어떻게 올라왔냐, 지금.
수족관으로 살살 돌려볼까 우리? 우리 물담배 밖에 있는 애 누구냐?
노마드 킹창 레펠 타고 옥상 올라가. 그 조피한테 디퓨저 받아. 조피한테.
템페 큰창 랩 탈 준비.
큰창 레펠?
뛰어줘.
물담배 기압차 하나 깔아주고.
독자 라인 우리 팀 먹어놨거든. 수족관 푸시 준비하면 돼. 큰창 레펠 타지 말고 뒤에서 커버하고 봐.
아, 맞아. 그러면 이 하나가 수족관 복도 전진해줘야 돼. 격자는 캠으로 맡기고.
수족관 clear?
항아리 쪽이랑 당구 그 바 쪽 있잖아. 당구대 바 쪽. 그쪽에 하나 있는 거.
이하나가 droning 해줄 거야. 족자가 진탕 넣어도 되고.
격자 캠 있지.
어.
어, 있어 있어.
수족관은 클. 아씨.
하나 drop.
걔 못 지었고 하나도 drop이야?
아, 정원이야?
몰라. 뭐야?
어?
아, 이 새끼 또 하네, 미친 새끼.
<laughs>
성공했으니까 또 하거든요.
여러분, 속보 VIP 팬티 영감 클.
진짜?
또 이런 뭐 옥상이 뭐 있어.
진짜?
응, 진짜. 영감 VIP 팬티 클이야.
왜 못 있어? 내가 push 해줄 수 있거든.
가리나 캠 봐줘.
나요? 나 살아있어?
어, 아, 마블. 아, 미안. 또 가린이 10% 죽은 줄.
캠이 없기 때문에 유튜브나 봐야겠다. 캠이 없으니까.
아니, 배치캠이 있는데 배치캠을 봐줘야지.
배치 볼만한 배치캠이 없기 때문에.
어휴, 그걸 내가 또.
마이캠. 아.
오, 이 드론 깨진다. 안 깨졌다.
옥상이 뭔데 노마드야. 그 로비 계단 잠가야지.
노마드도 행복할 권리가 있다.
어디 마이크?
야, 여기 안 막았는데 열어버려.
뭐야, 하나 짤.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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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버려.
뭐야? 아, 해킹 미스.
야, 내가 야, 격자 그렇게 보지 마. 캠으로 볼 수 있거든? 못해?
수족관 가자.
4벽에 하나 있다.
무조건 clear 가리나?
4벽에 하나 있고.
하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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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ping.
야, 3벽에 하나 있어.
물담배 쪽. 수족관 clear야.
일단 클이라고? 그래.
너 노노 형 격자로 내려올래? 아니면 어디 rappelling 하던가? 노노 형?
이거 그냥
큰 창 레펠 3부.
아, 내 눈.
큰 창으로 가고 3병 로테 봐줄 수 있다. 3병 로테 신경 쓰지 말고 설해봐 지금.
하나 소리 더 지우고 들어갈게.
콜링.
4벽에 있다. 4벽에 있어. 큰 창아.
나 설치.
콜링 왜 안 되냐?
짤.
야, 4벽 3벽.
짤. <laughs>
사벽 하나, 선라이즈 하나.
얘들아, 뺏어봐 뺏어봐. 아쿠아복도로 봐줄 수 있고 3벽도 봐줄 수 있어. 야, 4벽에서 당구대 push 몰라.
해체할 수 있으니까 그냥.
야, 노마드 뒤에 보지마.
이거 짤.
뒤에 캠 있어. 야, 뒤에 해체 해체 해체.
해체할 줄 말해줘.
뒤에 뭐지?
해체할 줄 말해줘.
올라간다 뛰어간다. 쫀다 쫀다 쫀다. 어이구. 야, 3벽 넘어갔어 하나.
그냥 보고 있으면 돼.
아, 못 잡았어.
좀.
아니야, 된. 해체 아니야, 아직. 차체 하나, 둘, 풀었고.
아니야, 아니야, 안 하고 있어.
에헤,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야, 내려오지 마!
<laughs>
<laughs>
저
어, 내가 뒤를 보지 말라는 게 아쿠아복도는 빠질 곳이 없잖음.
주신님 일어나주세요.
일어났어요.
감사합니다.
여기 강화 3개 쓰니까 사벽 안 막는 게 좋아요.
멜로디 T5
에? 거의 강화 3개나 쓴다고요?
멜로디 T5
안 돼,
아니 저기요. 아니
시절.
뭐야.
그걸 이미 강화를 다 올리고 말씀하시면은.
생각이
그러면 저희가 매우 곤란하거든요.
아니, 일병이 강화 만들잖아. 언니, 왜 형님들 복도
여기 가운데도 강화.
레전드.
하나만 빼줘. 왜? 나 잠깐만, 씨발. 안 돼!
우리 이미 강화 못하죠?
화이팅.
아니 많이 이상하거든요 지금 강화가.
아 몰랑, 아 몰랑 총질로 다 잡아. 아 몰랑,
아, 나도 몰라.
나.
오케이.
아 몰랑 내가 게임 터트릴갱.
얘네 자네 안 오거든요. 다가 없어.
아 몰랑 내가 게임 터트릴갱.
우리 사이트 빗거다리 버티고도 안 돼 있거든요.
애들 안 와.
뺐거든요, 지금. 10월 담배 랩 했거든요.
야! 살려줘! <laughs>
야, 로켓 빨리 만들어, 야, 야, 야!
스스로 로비 계단.
어, 됐다.
나와, 나와, 나 도망쳐!
고맹차.
로비 계단 레펠 Twitch.
창 레펠. 아닌가?
아니 애초에 안, 왜 로테도 안 열려있어, 씨.
우리 사이트 공사 안 돼 있어.
아론니?
아니가 아니라
아니 저기, 아 진짜.
아 나 몰라.
뮤트가 해야 되지 않나?
아, 예, 지금 가겠습니다.
어!
반대쪽 시간도 많이 끌었고, 지금 가고 있어요.
아 그러면 강화 왜 쓴 거야?
어, 아, 뚫려있네. 뭐야?
아쿠아 외부에 하나 있어.
다시 돌아감.
우리 선라이즈 못 막지?
무전기도 심지어 잠그고 있어.
아직도? 컷.
야 사이팅 사이팅!
설치 들어갈 때 말해줄래?
도와줘!
아로니! 아로니 멈춰!
사이트 컷.
애쉬 딴 거 맞아? 고마워요 닥터.
그런 거 같은데?
I'm your dog.
나 반대쪽 볼래.
아니, 사이트 커버하죠, 그냥.
1층 1층 블로바 하나.
반대쪽 하나.
아니, 아, 언니가.
우리 뭐함?
우리 지금 뭐?
VIP.
옆에 내가 볼게.
물담배 소리 뭐야?
VIP 하나, 물담배 하나.
이게 위치 아는데?
아니 블로바 하나.
아쿠아는 빵캠으로 봐줘. 아쿠아 해봐.
메인기 하나.
반대쪽 둘. 로비 계단 하나랑 VIP 조피아.
Nice.
VIP 죽었어.
VIP 격자 쪽 하나랑 1층 하나.
수족관 밖에 이하나.
수족관은 붙었어. 어. 야, 1층 안 봐도 돼.
야, 재민이 깨졌어. 재민이 깨졌어.
아쿠아 진해.
2층 둘이야. 아쿠아 둘, 아쿠아 둘.
아쿠아 창 오른 아쿠아 둘.
아쿠아 외부 하나. 슬래시. 슬래시는
또 들어왔어.
하나 입구야.
아,
둘 다 입구야. 어차피 깨졌어.
아. 좋다, 좋다.
슬래치 짤.
우측 있어, 우측. 라스트 우측이야.
좋다, 좋다.
Oh my god.
나이스.
노노 형 그냥 진짜 그거네요. 그냥 올려놓고 홍보하는 역할이네요.
어, 뭐라고.
왜 해놓고 그냥 신고하는 느낌이야. 여기 여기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느낌이야.
나 여기 해도 돼? 가 아니라 나 했다.
네, 했습니다 이러고.
했으니까 알아서 해.
알아서 해.
<laughs> 진짜.
어, 거기 있지. 자대 하나 내가 써가지고 부족할 거니까 알고 있어.
예?
딱 이 느낌?
예?
딱 이 느낌?
잠깐만요.
진짜.
그래서 예? 저희 자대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요? 에? 알아서 해. 난 이미 올렸어. 딱 이 느낌?
아, 요새 누가 사벽을 막습니까?
아 이거 진짜
사병 안 막으면 저희 죽어요.
저희 달게 받았거든요. 달게 갚아드릴게요.
강화.
어디?
직출 방향, 직출 방향 조심.
아, 보여, 보여, 보여.
나 sunrise 먹고 있거든?
큰 창, 큰 창 밑에 하나.
Blue 모른다. Blue 모른다. Blue 모른다.
블루 먹겠다, 먹겠다, 먹겠다. 어, 정문을 먹었네.
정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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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문. 로비 로비 로비.
로비, 로비 Twitch.
My god dude.
뭐 이거 먹혔는데?
조피아도 있네.
조피아 로비야.
조피아랑 Twitch.
살려주세요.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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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blue 바 blue 바.
블루 하나 있다고?
응.
조피아 죽었어.
일로 왼쪽 왼쪽 이 위치 한다.
모르는데?
Nice, nice.
아 야!
야 미안.
어?
로비. 로비, 로비, 로비 있어, 로비 있어.
이래.
화장실 들어오면 말핑 찍어줄 수 있어.
바퀴 없어?
어, 없어.
얼음 죽는다.
5초 전. 0.5초 전이었고요.
인프라 같은 데 보면, 오케이. 좋아.
아린이가 내 kill 먹었어.
아, 가린이 갑자기 원드.
이게 5초 전이 아니라 0.5초 전이었거든요.
아린이가 내가 빈사하면서까지 빈사 상태 되면서까지 <laughs> 어떻게든 고생시켰는데 갑자기 톡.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미안해서 뻥 드렸지 않습니까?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내가 교환.
아 근데 생각보다 DOC 괜찮은데? 우리 팀.
와, 야, 점수 개달겠는데 이번 판?
65점. 오빠 자리야?
워카가 쓰기 전부터 워카 자리를 썼었기 때문에.
그럼 열어놔야 되거든요.
뭐야, 얘 나 아는데?
야, 비행기 아니 비행기 질렀어. 쪽방 쪽.
아니, 안 건너왔어.
이미 겁나 왔는데 뭔 소리야.
아하.
<laughs>
잉이야.
혹시 외부 하나?
잉도 있다.
물고 밖에 잉. 그리고 글라즈도 있.
사무실 아직 안 들어왔어. 레펠 사운드 하나. 야, 입구 쪽 서마이트야. 입구 쪽. 발길이 저거 잡아보자. Red ping. 힘 깨짐.
외벽 열림?
아니,
깨고 있는데?
아니 서마랑 같이 있었어 잉이. 형 캠에서 앵글 안 나왔어 잉.
아니 나 이미 노핑 시켰어 내 쪽에.
나이스 나이스. ADS 있거든.
외부 셋인데 외부.
하나 왼쪽 입구 쪽에 서마이트부터 있고 오른쪽에 잉.
ADS 있다. 오른쪽에 잉.
이건 도망갈 기회야!
서마랑 잉밖에 안 남았어.
좆됐고요? 좆됐고요?
들어왔다.
야, 폭탄디.
덕자리.
독자리 무기고 있고.
폭탄디, 폭탄디.
Last.
나이스.
설.
어디야?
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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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피, 10개피!
왼쪽, 왼쪽, 왼쪽. 외벽.
왼쪽.
다음 벽 사이, 뚫린 벽 사이.
입구 쪽 입구 쪽 입구 쪽.
왼쪽.
나이스!
나이스. 야리.
그냥 반대로 돌리자 그러면
사무실 벽이 안
이거 추적.
땡겨 상해.
막혔어. 사무실 벽이 안 막혔.
그러면
에? 에?
헬프, 헬프. 응?
에?
저
아니.
어시야?
<laughs>
온다. 이거 프로스 찍은 거거든. 잡으러 온다.
그런 걸 줄래?
어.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살려도 돼. 이하나가 살려도 될 것 같아.
아 나 살릴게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오케이.
아니야, 근데 그 사무실 이벽이 막혀있어.
아이고, 고생이마.
어디야? 어디 있어?
아, 넓게 쓰나 보네.
나 살리고 도는 중.
응.
1층으로 돌자? 안 되겠다.
어? 그쪽으로 안 간다고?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아, 1층 통해서 반대로 가자고.
응.
아.
밴딧.
여기 벽도 안 먹혀있고. 쟤는 강화 신기하게 썼는데?
나 반대쪽 왔어.
안전라인 먹긴 했거든.
용상 라인 봐줘. 용상 라인 드론
어디야?
야, 5번 핑에 적.
넣어줘.
영상 다 들어놓고 있어. 영상 2층 클. 1층 안 보여.
여기 어디? 나이스.
아, 잡았어. 뭐지, 카?
뭔가
카페 라인
언제 컷이야?
사운드가 나.
클. 여기 벽 강화돼 있다. 2층 2표시 쪽.
사무실 열어봐. 소프트가.
사무실 라인 다 열어놨어.
내가
뭐 어디?
깼어, 깼어. 여기 벽 안 막혀있던데?
이거 아른이까지 빼줄 사람. 아른이까지 빼줄 사람.
저요.
이거 여기 벽 13개 커버 되나?
어디 벽?
어린이집 벽. 카페 계단 지금 먹거든? 이거 할 거면 어린이집 벽 열고 1시간 빠질 것 같은데?
아, 사이트.
메르시 어린이.
응.
이거 B 무시 까고 가자.
아른이 짤, 아른이 짤.
야, 복도, 아케이드 복도. 아케이드 창문까지 붙어있거든. 이제 몰라.
사벽? 사벽 오른쪽 구석.
팔벽짤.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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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설치봐
라스트 아케이드 복도.
Nice.
Nice.
하나는 두 개는 형이고 하나는 빨개. 이문 따라갈까? 아니다. 해치 까줘야 돼. 나 같은 경우에는 해치를 까줘야지. 아씨. 죽어 이 자식아. 뭐해?
2방
Holy shit. Oh my god, dude. Oh my god, dude. Oh my god, dude. Oh my god, dude. It's so insane, bro. 아, 근데 에이스가 잘린 거 너무 큰데? <laughs> Oh my god, bro. 아니, 사이트 안에서만 빡해도 될 거를 그냥 튀어나와가지고 저 죽여주. 나를 실직하게 만들지 말아줘. 이거. Oh my god. Oh my god, bro. One's behind and one's here. 시드랍 것 같은데 이거. 아하.
뒤쪽 구경 가지고. 엄마야.
딥세더라 딥세더.
메롱이야.
신기해 딥세더라.
Let's go!